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올 여름 제주 시내 야경을 볼 수 있는 투어가 진행됩니다. 바로 야밤버스 투어인데요. 2층 버스를 타고 제주국제공항을 출발해 이호테우 등대, 도두봉, 그리고 동문 재래시장 등을 경유하게 됩니다. 야밤 피크닉과 거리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될 예정인데요. 올 여름 야밤버스 투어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코로나19로 폐쇄됐던 도내 공공시설 일부가 18일부터 시범 개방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도서관과 박물관 등 모두 35곳에 대해 18일부터 시범 개방하고 제한적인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시설 이용 시에는 사전 예약을 통해 정원이 제한되고 발열 체크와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제주자치도는 앞으로 2주간 시범 개방 이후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보면서 추가 확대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도내 공공시설은 당초 지난 4일 단계적으로 개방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2주 연장된 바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18일 제주시 48번 확진자와 접촉한 A씨가 제주에 입도했다는 사실을 통보를 받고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조사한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16일 제주에 입도해 여행 중인 상태였습니다. 제주자치도는 A씨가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앞으로 14일간 격리 조치할 방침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차단 방역을 위해 해수욕장 예약제를 도입하기로 했지만 제주자치도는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정부의 제주도 내 11개 해수욕장은 도로와 인접해 있어 출입 통제가 사실상 불가능하고 해수욕장을 운영하는 마을회 등에서 예약제에 난색을 보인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 제주공항과 항만에서 발열 체크를 통해 1차적으로 통제가 가능하다며 해수욕장 예약제 시행에 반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고등학교의 창의 프로그램 지원을 위해 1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창의 융합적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을 위한 4차 산업혁명 선도 창의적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남주고와 사대부고를 비롯한 도내 8개 고교에 1억 원의 예산을 지원합니다. 이들 고등학교에서는 미르 창의과학을 비롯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비판적 사고와 창의성, 협업 능력을 키우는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제주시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제5차 전통시장 상점가 활성화 국비 공모사업에 중앙로 상점가 생기발랄 청년몰과 전통시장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 등 2개 프로젝트가 선정돼 국비 3억 1,200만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생기발랄 상점몰 사업에는 2억 2천만 원이 투입돼 청년 점포의 상품과 공동 브랜드 개발, 청년몰 운영협동조합 운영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전통시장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에는 동문수산시장과 주식회사 동문시장이 선정돼 화재 발생 시 관할 소방서와 상인회로 자동 통보되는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서귀포 YWCA가 서귀포시와 함께 달리는 건강 쿠킹버스를 활용한 식생활 교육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서귀포 YWCA는 9.5톤 화물 차량에 냉난방기와 냉장고, 조리대 등 시설을 갖춘 쿠킹버스를 도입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쿠킹버스는 시민과 학생들을 찾아가 맞춤형 식생활 교육과 레시피 교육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입니다. 계절이 빠르게 여름을 향해 가면서 이제 몸보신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보양식인 전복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전복 요리 먹고 올 여름도 열심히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맛집입니다. 식당은 아담한 편입니다. 자, 먼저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돌솥밥, 전복 한 끼, 전복 뚝배기, 전복 볶음밥, 전복죽, 전복 버터구이, 전복회, 전복 물회까지 전복을 이용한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고민돼요. 기본 찬이 차려졌어요. 와, 너무 푸짐하죠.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지금 메인 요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찾아봤을 때 이곳이요, 혼밥이나 혼술하기에도 좋은 식당이라고 거기 써져 있었거든요. 오늘은 혼밥이지만 다음에는 혼술. 오늘의 주인공 바로 전복. 전복 초밥 같아요. 그죠? 게우밥 위에 전복 버터구이 한 걸 올렸습니다. 오, 메인 요리. 짠. 주인공을 먼저 먹어야 해요. 게우밥에 전복 버터구이를 얹은 전복 한 끼라는 요리입니다. 전복탕.
전복향을 마음껏 느끼고, 개우밥이어서 그런지 전복의 향이 더 강하게 나요. 근데 와, 진짜 맛있어요. 사이드 디시 부추전이에요. 또 주인공이 나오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먹잖아요. <laughs> 저는 같이 먹어요. 맛있다. 제가 맛집 제대로 발견한 것 같아요. 하나 더 들어갑니다. 제주의 바다를 제 입에 넣은 기분이에요.
네, 오늘 먹었던 전복 요리 너무 맛있어서 전복에 꽂힌 것 같아요. <laughs> 제 전복 요리 맛집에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제주 오셔서 전복 요리 어디 가서 먹으면 좋을까 고민하신다면 이곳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리던 비는 소강 상태를 보이며 제주는 대체로 흐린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안개나 옅은 안개인 박무가 낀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중반부인 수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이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아 흐리다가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9에서 20도, 낮 최고기온은 25에서 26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오늘 오전까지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은 최고 4m로 높게 일다 차차 낮아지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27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인데요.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일부 결항됐습니다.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맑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군산공항에는 옅은 안개인 박무가 드리워져 있고요. 청주와 원주공항에는 구름 많이 껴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